우리 일 절에서 육 절 전체 말씀을 우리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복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도다. 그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을 따라 열매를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으니 그가 하는 모든 일이 다 형통하리로다. 악인들은 그렇지 아니하며 오직 바람에 나는 겨와 같도다. 그러므로 악인들은 심판을 견디지 못하며 죄인들의 의인들의 모임에 들지 못하리로다. 무릇 의인들의 길은 여호와께서 인정하시나 악인들의 길은 망하리로다. 아멘. 우리 시편 오늘 두 번째 말씀입니다. 복 있는 사람과 우리 복 없는 사람입니다. 어, 우리 일과 말씀을 통해서 우리 시편의 본질에 대한 말씀을 함께 나누었었습니다. 어, 진짜 지금 이 시대에도 과연 성경 속 일곱 명의 렘넌트와 같은 그 응답을 받을 수 있느냐, 어, 받을 수 있다라고 하시고, 그리고 받아야만 되는 이유를 어, 하나님 계속 우리에게 보여주시고 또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그러면 많은 사람들이 질문을 하죠. 과연 어떻게, 어떻게 진짜 오직 복음할 수 있지? 또 어떻게 하면 유일성에 진짜 응답을 받는 증인이 될 수 있을까? 그리고 모든 곳을 이 재창조하는 어, 이 미션을 우리에게 분명 주셨는데 이거 어떻게 하지? 라는 고민은 우리가 말씀을 들을 때마다 합니다. 또 많은 렘넌트들이 렘넌트 대회 말씀 듣고 또 렘넌트 예배 말씀을 들으면서 아, 어떻게 내가 오직 할 수 있을까? 유일성의 응답 또 재창조의 응답 받지 라는 우리는 어떻게라는 질문을 많이 한다라고 했습니다. 어, 그런데 그렇게 하면서 정작 자꾸 놓치는 게 있다 했어요. 다른 건 고민하고 다른 건 다 우리가 생각을 많이 하는데 자꾸 놓치는 비밀이 바로 임마누엘의 비밀입니다. 하나님과 함께하는 그 자체를 누리는데 우리가 익숙치가 않고 자연스럽지가 않아요. 그래서 우리는 세상에서 각인되어 온 게 뭐냐면 뭘 해야 되고 또 뭔가를 그렇게 어, 몸부림을 쳐야만 되어진다라는 교육을 우리는 받아왔습니다. 왜? 생존 본능이 길러질 수밖에 없는 세상에 그랬거든요. 그런데 이 임마누엘의 축복은 그런 게 아니죠. 우리가 사랑하는 연인 사이에서도 어, 함께하는 그 자체가 뭘 하기 전에 영화를 본다 뭘 한다 아니라 딱 연애 초기에 가장 함께하는 그 자체에 대한 행복이 있어요. 어, 물론 인간은 살다 보면은 이제 권태기가 올 수도 있고 또 이렇게 저렇게 될 수 있겠죠. 근데 하나님과 함께하는 데 있어서는 어, 그렇지가 않습니다. 늘 우리와 함께 하시겠다 약속하신 어, 임마누엘의 이 축복을 가지고서 우리가 뭘 찾아내야 되느냐? 우리 인간은 계속 행복을 추구하는 존재죠. 또 힘을 얻어야 하는 존재입니다. 어, 그래서 세상 사람들은 이 행복과 힘을 얻기 위해서 이 온갖 이런저런 형태의 것들을 또 그 시대의 문화의 상황에 맞는 것들을 또 찾아 헤맵니다. 그렇지만 근원적인 행복과 힘은 임마누엘을 함께하는 그 힘 속에서 우리가 조금만 그 뭐랄까요, 힘 있는 사람과 함께해도 우쭐할 수 있고 어깨에 힘이 들어갑니다. 하나님과 함께하는 이 비밀을 가지고 행복한 내 내면의 상태, 이 힘을 얻을 수 있는 우리의 실제 영육간의 이 상태 회복하는 것이 가장 중요해요. 그래서 자꾸 어떻게를 질문하면서 이런 응답을 어떻게 받을까 고민하면서 가장 본질적인 임마누엘의 비밀을 놓치는 것이 오늘날 우리의 영적 현주소라는 것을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어, 나만의 영적인 시스템을 우리 반드시 어, 회복해야 됩니다. 인간의 진짜 본질을 찾으려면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영적인 존재이기 때문에 반드시 하나님과 임마누엘을 해야 돼요. 그런데 우리의 인간은 습관의 노예이기 때문에 과연 어떤 무의식 또 잠재의식, 우리의 습관화된 부분들, 나도 모르는 사이에 움직여지고 자동화되어 있는 그런 우리의 습관이 있는데, 그렇다면 이 부분 속에 우리가 영적인 시스템을 어떻게 심느냐가 가장 중요합니다. 어, 나만의 영적 시스템을 어, 결단하게 되었을 때 어, 오늘로부터 시작해서 다윗과 같은 응답을 받을 수 있다라고 그렇게 말씀을 주셨어요. 그래서 오늘부터 우리가 이 특별히 삼오늘이라고 말씀하셨는데, 지금도 성취되는 그 말씀 속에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 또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우리가 기도하는 것과 또 성령의 역사 속에 구원의 비밀을 이루어나가는, 세계복음화를 이루어나가는 이 말씀, 기도, 전도가 가장 하나님과 직결되고 통하는 통로라는 것을 우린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삼오늘을 가지고서 어떻게 하면 복음을 누리고, 삼오늘의 핵심은 그, 결국 임마누엘을 누리는 거죠. 삼오늘의 핵심은 이 행복과 힘을 얻는 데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일과 말씀의 본질은 바로 시편의 본질, 자꾸 놓치는 임마누엘의 비밀을 우리가 회복해야 될 것을 우리가 말씀을 나누었어요. 자, 그러면 왜 그렇게 해야 되는지 어, 우리가 조금 볼 텐데요. 우리가 늘 떠야 되는 현장을 보는 눈입니다.
이거는 우리 작게는 우리 개인, 한 인간을 들여다보는 개인, 또 세상을 바라보는 우린 과연 어떤 눈을 떠야 될까요? 어, 세상은 큰 성읍 여리고라고 했습니다. 언뜻 보기에는 굉장히 성공한 것 같고 화려한 것 같습니다. 또 대단한 것 같아요. 어, 우리의 수준을 압도하고 어, 우리가 할 수 있는 그 어, 능력치를 훨씬 능가하는 그런 모델들이 현장에는 굉장히 많죠. 특히 불신자를 보면서 우리는 부러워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큰 성읍 여리고처럼 보인다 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영적인 우리 물질 세계만 있는 게 아니라 정신 세계가 있고 영, 영적인 세계가 있죠. 정확한 영적인 눈을 뜨고 보게 되었을 때 그것은 반드시 개인이든 세상이든 우상화된 부분이 있습니다. 그것이 종교 형태로 굳어져서 실제로 형상을 만드는 우상이 있는가 하면 그건 이제 수준 낮은 우상이겠죠. 또 정신적인 우상이 있습니다. 또 영적으로도 무엇인가 우상화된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개인뿐만 아니라 세상 어, 자세히 보게 되어지면은 하나님을 만나야 될 인간이 하나님을 만나지 못하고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몸부림치는 각종 형태의 모습이 드러나는데 그것을 성경은 우상화라고 합니다. 그래서 십계명 제일 계명에 너는 나 외에 다른 신을 네게 두지 마라. 어떤 형상도 만들지 말고 그 어떤 것에도 절하지 말고. 우상에 대한 경고를 성경은 분명히 하고 있어요. 왜? 이것 때문에 반드시 멸망한다고 했습니다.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인간이 하나님의 형상 놓치고 다른 형상을 찾거든요. 그래서 이 우상화되어지면 반드시 멸망하게 되어지는 멸망 직전의 상태라는 것을 눈 떠야 된다. 우리 이 년 전 원단 말씀에서 이렇게 눈을 열어주셨습니다. 그래서 세 단체를 보면서도 큰 성읍 여리고 화려하고 성공했고 우리의 능력치로는 불가능한 대상자입니다. 그러나 영적인 눈을 뜨고 보면은 반드시 우상화된 부분이 있다 했습니다. 그 엘리트들이 몸부림치면서 나름대로 우상화되어서 자기를 초월하고 더 세상의 어떤 이상들을 추구하면서 종교의식들, 신비의 세계에 들어갑니다. 인간은 영적인 존재이기 때문에 몸부림칠 수밖에 없어요. 그게 조금 고상한 형태로 드러났을 뿐이고요. 그런데 하나님 떠난 인간의 몸부림은 반드시 멸망할 수밖에 없는 운명에 처해 있죠. 또 우리가 현장을 볼 때, 어떤 개인을 볼 때, 세상을 볼 때 반드시 지금도 우리가 드러나는 문제나 나타나는 세상의 많은 문제들, 그건 알고 보면 굉장히 오래된 문제입니다.
또 역사를 추적 추적했을 때 결국 성경에서 말씀하는 밝히는 유일한 비밀이 있습니다. 영세 전부터 있었던 뿌리 깊은 문제가 있다는 거예요. 우리 개인과 우리 가정과 가문과 또 세상과 자세히 보면은 오래된 문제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성경에서는 어, 이 복음도 영세전에 예비하신 것처럼 그 이유가 있겠죠. 영세전부터 시작된 문제가 있기 때문에. 영세전부터 인간이 만들어지기 전에 사단이 이 영계에서 하나님을 대적했던 영세전의 사건이 있었어요. 그래서 영세전에 예비된 복음, 영원까지 우리를 살릴 그 복음을 하나님이 준비해놓고 우리를 창조하셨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것은 지금도 계속되고 있는 문제라 했습니다. 우리가 익히 아는 열두 가지 문제인데 결국 한마디로 말하면 창세기 삼 장 사건입니다. 그리고 성경은 우리에게 힌트를 줍니다. 창세기 일 장의 이 절에 보면은 우리에게 어떤 힌트를 줍니까? 영세전에 있었던 그 사건에 대한 분명 깨달을 수 있고 암시하는 어떤 표현을 해요. 뭐예요? 공허하고 혼돈하고 흑암이 깊음 위에 있다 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대한 항상 해결하는 답으로 어둠을 걷어낼 수 있는 유일한 답은 빛입니다. 우리 개인도 세상도 매 순간 필요한 것은 바로 이 그리스도의 복음의 빛 앞에 조명이 되어질 때라야 영적인 존재인 우리의 본래의 것들을 찾아낼 수 있습니다. 사단은 이 본래의 것을 찾지 못하도록 끊임없이 공허와 혼돈과 흑암 가운데로 끝까지 우리를 몰아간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창세기 삼 장 사건, 하나님을 반역했던 사단이 인간으로 하여금 하나님을 또다시 반역하게 만드는 그 사건에 결국 속아버렸죠. 하나님을 떠납니다. 모든 자원의 영원한 자원의 출처여, 출처이고 이 무한한 하나님을 떠나게 되어지니까요. 유한한 인간이 유한한 환경 속에서 살아가야 돼요. 그때부터 우리가 생존 경쟁이 시작되어집니다. 근원적인 갈증이 절대로 해소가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 근원적인 갈증을 해소하기 위해서 사람들이 몸부림친 결과가 그것이 종교로, 또 철학으로, 혹은 선행으로, 오늘날 과학이 또 미신이 점점점 신비주의 이런 세계가 과학화되고 있죠. 명상에 대한 이런 것들도 과학화되고 있습니다. 먼저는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시는데 시편 우리 팔 편을 보겠습니다. 시편 팔 편 사 절 오 절에 보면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사람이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생각하시며 인자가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돌보시나이까. 그를 하나님보다 조금 못하게 하시고 영화와 존귀로 관을 씌우셨나이다. 하나님이 이렇게 우리를 평가하십니다. 하나님보다 조금 못하게 하셨대요. 사람이 무엇이기에 하나님이 우리를 생각하시고 우리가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돌보시나이까. 그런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 가운데 있습니다. 쭉 넘어가서 시편 백삼십구 편을 보겠습니다. 시편 우리 백삼십구 편 일 절에서 사 절 말씀인데 어, 우리 시편이 인간학이라 했는데요. 일 절부터 제가 읽겠습니다. 여호와여, 주께서 나를 살펴보셨으므로 나를 아시나이다. 주께서 내가 앉고 일어섬을 아시고 멀리서도 나의 생각을 밝히 아시오며 나의 모든 길과 내가 눕는 것을 살펴보셨으므로 나의 모든 행위를 익히 아시오니 여호와여, 내 혀의 말을 알지 못하시는 것이 하나도 없으시니이다. 주께서 나의 앞뒤를 둘러싸시고 내게 안수하셨나이다. 이 지식이 내게 너무 기이하니 높아서 내가 능히 미치지 못하나이다. 어, 내가 주의 영을 떠나 어디로 가며 주의 앞으로 앞에서 어디로 피하리까? 내가 하늘에 올라갈지라도 거기 계시며 스올에 내 자리를 펼지라도 거기 계시나이다. 내가 새벽 날개를 치며 바다 끝에 가서 거주할지라도 거기서도 주의 손이 나를 인도하시며 주의 오른손이 나를 붙드시리라. 하나님의 사랑 가운데 하나님의 그 인도가 보장된 어, 인생에 대해서 우리 이런 축복을 받은 사람이에요. 자, 그렇다면 거꾸로 우리가 한번 묵상해 볼 부분들이 있습니다. 시편 우리 오십일 편입니다. 시편 오십일 편 어, 십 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마, 말씀합니다. 어, 우리 오 절에 보면 내가 죄악 중에서 출생하였으며 어머니가 죄 중에서 나를 잉태하였나이다. 이게 다윗이 밧세바와 동침하는 범죄 일으키고 회개하는 내용의 시예요. 그러면서 십 절에 보면 하나님이여, 내 속에 정한 마음을 창조하시고 내 안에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하소서. 나를 주 앞에서 쫓아내지 내지 마옵시며 주의 성령을 내게서 거두지 마옵소서. 주의 구원의 즐거움을 내게 회복시켜 주시고 자원하는 심령을 주사 나를 붙드소서. 여기 보면요, 우리가 늘 날마다 새로운 피조물이라 했을 때 그 대상이 뭐냐면 바로 우리의 마음이에요. 날마다 우리의 마음을 새롭게 하시는 하나님의 역사가 있습니다. 내 속에 정한 마음을 창조하시고 내 안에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하소서.
이 시편은 가장 인간의 본질적인 부분들을 잘 통찰하고 그 인간의 본질을 회복할 수 있는 그런 길들을 안내를 하고 있는 하나님의 사랑이 담긴 편지이죠. 그래서 시편 십팔 편 일 편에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여 내가 주를 사랑하나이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무엇과 연결돼요? 힘을 얻는 것과 연결됩니다. 우리 힘이 없으면 아무것도 할 수 없잖아요. 우리가 인간의 사랑을 받아도 힘이 나잖아요. 그런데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여 내가 주님을 사랑하나이다. 이번 주가 하나님 앞에 진짜 사랑 고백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과 진짜 진한 연애를 하시길 바랍니다. 그런 하나님과의 참 사랑의 관계가 회복되시는 그런 은혜가 임하시길 바라고요. 그래서 신명기 육 장 오 절에도 말씀하고 명령하시죠. 너는 마음을 다해라. 너는 성품을 다해라. 너는 힘을 다해 여호와를 사랑하라. 이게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이 계속 승리할 수 있는 그 비밀의 명령이었어요. 자, 그러면 이런 인간의 본질을 회복할 수 있는 것을 잘 안내하는 이 시편의 말씀을 가지고서 우리 주보에 잘 나와 있는 말씀을 함께 보겠습니다. 자, 먼저 복 없는 악인에 대해서 성경은 우리 본문이 어, 밝히고 있습니다. 자, 복 없는 악인들은 어떻게 해야 됩니까? 바로 악인들의 꾀를 따라가야 됩니다. 죄인의 길에 서야 하고요. 오만한 자의 자리에 앉아야 됩니다. 이게 바로 창세기 삼 장 사건이죠. 사단의 꾀에 넘어가서 인류가 파멸합니다. 결국 창세기 육 장 네피림입니다. 죄인의 길을, 타락의 길, 인간이 모든 생각하는 게 항상 악할 뿐임을 아시고 오만한 자리의 자리, 창세기 십일 장 바벨탑 사건, 하나님 없이 승리할 수 있고 할 수 있다. 바벨탑을 오늘날 우리의 인생도 쌓습니다. 그래서 이런 복 없는 악인 인생은 어떻게 표현을 하고 있냐면 마치 바람에 나는 겨와 같다 했습니다. 겨가 뭡니까? 껍질이죠, 껍질. 후, 불면 날아가 버려. 이제 가을에 추수하는 때가 되었어요. 딱 알곡만 남고 이 겨들은, 껍데기들은, 껍질들은 후 날아갑니다. 우리의 인생에 이런저런 바람이 불 때 결국 악인의 꾀를, 죄인의 길에, 오만한 자리의 자리에, 이 속에서 우리 각인뿌리 체질된 부분은요, 바람에 나는 겨와 같다는 것을 성경은 말씀합니다. 껍질과 같다는 거죠. 그래서 실제 본질이 없고 알맹이가 없는 인생을 성경은 밝히고 있습니다. 이 길에 대해서 시편 일 편에서는 명확하게 말합니다. 이 길은 여호와가 인정하지 않는 길입니다. 여호와가 인정하지 않는 그 길은 뭐라고 말씀합니까? 악인은 악인들의 길은 망하리로다. 반면에 의인들의 길은 여호와께서 인정하신다 했어요. 그래서 여호와가 인정하지 않는 멸망의 길을 이 시편에서 우리에게 잘 보여주고 있어요. 그래서 복 없는 악인이라 했을 때 결국 이 시편을 통해서 우리에게 계속 보여주는 게 뭐냐면요, 진짜 하나님을 의지하는 인생이냐, 하나님 의지 없이 살아가는 인생이냐, 그걸 말하고 있어요. 하나님 의지하는 인생에게 오는 많은 축복에 대해서, 하나님 의지하는 인생에 다가오는 많은 저주와 어려움을 이 시편을 통해서 우리에게 모델로서 보여주고 있어요. 그래서 복 없는 악인은 하나님을 의지하는, 내가 할 수 있다, 하나님 없이도 잘할 수 있다, 그게 세련되게 발전된 게 문화적으로 뉴에이지라고 합니다. 그래서 그 창세기 삼 장에 원래 각인되어서 멸망으로 치달을 수밖에 없는 그 길에서 벗어나는 한 길을 주십니다. 복 있는 의인의 길을 우리에게 예비하셨어요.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으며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한다 했는데, 그리스도 예수께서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뭐요? 사망에서 생명으로, 멸망의 법에서 생명의 복음의 이 법으로 우리를 옮겼다 했습니다. 복 있는 의인으로 우리를 삼아주셨어요. 이건 우리의 노력과 우리의 수준 아무 상관없습니다. 일방적으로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신 거죠. 이 의인의 삶은 어떤 삶입니까? 여호와의 말씀을 즐거워하여 주야로 묵상하는 자로다. 말씀을 즐거워하여 묵상한다. 우리가 구원받은 것 때문에, 응답하신 것 때문에 라는 일차적인 감사 있겠죠. 그런데 그 정도가 아닙니다. 말씀 자체가 즐거운 거예요. 하나님 자체가 즐거운 거예요. 임마누엘 자체가 즐거운 겁니다. 찬양 자체가 즐거운 거예요. 말씀으로 힘을 얻었다는 거죠. 복음으로 행복했다는 겁니다. 이십사 시 주야로, 그래서 이십사 시 우리가 무엇으로? 복음으로 행복하고 임마누엘로 힘을 얻는 이 비밀이 우리 복 있는 의인이 마땅히 누릴 축복이고요. 그 인생은 어떻게 되느냐? 비유하기를 시냇가에 심은 나무와 같다라고 비유를 합니다. 그래서 시내, 시냇가에 심은 나무는 잘 쉽죠. 철을 따라, 시간표를 따라 열매를 맺게 되어 있습니다.
잎사귀가 마르지 않습니다. 근데 세상은 반대죠. 철을 따라 열매를 맺는 것이 아닙니다. 또 세상은 자꾸 메말라가고 갈증으로 치닫습니다. 그리고 하는 모든 일이 다 형통해요. 아니, 불신자들은 보면 잘 가고 열심히 하고 자기 노력, 근데 뭔가 형통해. 그 반대의 길을 자꾸 서는 모습을 봅니다. 자, 이 길은 여호와가 인정하는 길이라 했습니다. 어, 사람은 사람한테 인정받고 싶죠. 그런데 시편에 이 인간의 본질을 말하는, 참된 인간학을 말하는 시편에서는요, 그 인간에 대한 인정도 어디서 나와야 되냐면 여호와가 인정하는 그 길 속에 다 있다는 것을 말씀합니다. 그래서 다윗이 하나님께 진짜 인정받는 사람이었어요. 사람에게 존경받는 왕이 되죠. 여호와가 인정하는 그 길, 형통할 수밖에 없고 마르지 않고요, 되어질 수밖에 없어요. 시냇가에 심은 나무와 이치가 동일합니다. 이 복 있는 의인의 축복이 정말 시편에서 말하는 인간의 원래의 본질을 회복하는 그런 은혜와 축복이 오늘 우리 충만교회 렘넌트들과 우리 교사 모든 분들에게 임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복 없는 악인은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지만 복 있는 의인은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입니다. 근데 우리가 이 말, 의지하다라는 말에 대한 어감을 오해하는데요. 어, 주로 우리가 뭔가를 의지한다 했을 때, 하나님을 의지한다 했을 때 우리는 세상 패러다임에서 또 하나님을 적용을 하거든요. 뭐냐면 나의 인간적 연약함을 보충한다는 의미에서 우리는 의지라는 용어를 써요. 그런데 하나님을 의지한다는 것은 내 연약함이나 내 부족함을 보충하는 개념이 아니에요. 하나님이, 창조자 하나님이 원래 설계하셨던 나의 원래의 기능을, 재구실을 찾는 회복을 말합니다. 그게 하나님을 의지한다는 말에 포함되어 있는 진짜 의미입니다. 우리가 보충한다? 그건 내게 필요한 걸 그냥 종교적으로 구하는 수준이거든요. 그거는 복음이 아니에요. 하나님, 여호와 하나님을 의지하는 축복이 이번 한 주간 여러분에게 충만하게 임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결론입니다. 어, 제가 이번 주에 접했던 단어가 그 ritual이라는 단어입니다. 영어로 이렇게 쓰는데요.
Ritual. 이거를 번역을 하자면은 종교적인 어떤 제사 혹은 의식, 그리고 삶의 어떤 반복적인 습관, 뭐 여러 가지 의미가 있어요. 그런데 요즘 엘리트들이나 지금 세상에 조금 리더자들이 쓰는 어, 이 ritual이라는 말의 의미는 뭔가 창의적이고 뭔가 자기의 일에 어, 승리하고 또 뭔가 자기를 지켜내고 힘을 얻고 집중하고 뭔가 영감을 얻는 그런 어떤 일상생활 속에서의 반복되는 나만의 의식이 있느냐, 나만의 꼭 종교가 아니더라도 나만의 어떤 하는 게 있냐라는 거죠. 그러니까 나를 지키고 나를 유지하는 뭔가가 있냐라는 거예요. 어떤 사람은 어, 자전거를 타야만 막 유지가 되는 사람이 있어요. 군대에 있을 때는 이, 이 담배를 안 피우면 자기를 유지를 못하는 아이들 정말 많이 봤어요. 게임을 안 하면 견디지를 못하는 뇌가 이미 되어버린 아이들 많죠. 그들만의 ritual이 되어서, 그거는 비생산적인 ritual이고요. 그런데 세상에서도 조금 성공한 사람들이나 이런 생산적인 활동하는 사람들 ritual이 있어요. 예를 들면 이번 주, 이번 얼마 전에 설경구씨 영화가 나왔잖아요. 근데 그 인터뷰에 뭐라고 그랬냐면, 나는 나 자신만의 ritual이 뭐냐? 줄넘기래요. 자기는 영화 촬영하기 전에 줄넘기, 심지어 오천오백 개, 한 영화를 촬영할 때 매일 오천오백 개씩 줄넘기를 한답니다. 그래서 해외 로케이션을 가도 아니면 다른 지방 촬영을 가도 반드시 줄넘기를 한답니다. 땀복을 입고 여관에서 줄넘기를 해요. 그래서 밑에 층에 방해가 되니까 자기 매니저를 집어넣는데요. 그게 자신만의 ritual이래요. 그걸 안 하면 자기가 못 견딘대요. 그 말은 벌써 다른 운동, 일반적인 운동의 개념을 넘어선 거죠. 나를 유지하기 위한 뭔가 의식이 되어 있는 거예요. 그거를 ritual이라고 해요. 그런데 가만히 보면 스티브 잡스라든지 세상에 요즘 씨이오는 많은 사람들이 자기를 유지하기 위해서 명상을 지금 하고 있거든요. 또 어떤 사람은 게임을, 어떤 사람들은 운동을, 어떤 사람들은 뭔가 등산을 한 것 같은데 자기를 유지하는 일종의 그게 ritual이 되어 있는 겁니다. 자기를 유지하기 위한. 그걸 하지 않으면 영적으로 정신적으로도 무너지는 거예요. 육신적으로도 무너지는 거예요. 근데 결국 하나님 없는 ritual은 종교거든요. 우상이거든요. 영적 문제가 와요. 아무리 생산적인 것 할지라도. 그래서 우리 결론에서는 뭐냐? 결국 각인된 대로 응답이 온다면, 정말 뿌리 내린 대로 우리 인생이 열매를 맺는다면, 결국 체질된 대로 우리의 삶을 산다는 게 진짜 사실이고 우리가 확인되고 있다면, 정말 오직 정말 복음을 누리는 기도와 인간의 가장 본질을 회복하는 이 복음의 말씀에 집중하는, 올인하는 그 영적인 시스템을, 그 복음의 ritual을 우리는 회복해야 됩니다.
인간이라는 존재는 이런 ritual이 없으면 사실 견디지 못하고요. 완전 무너지고 방탕을 하든지 아니면 조금 규모 있게 되어서 자기를 유지하면서 훗날 바벨탑 쌓다가 무너지든지, 어쨌든 인간 유지를 위한 ritual은 반드시 필요해요. 그게 복음 안에서 형성되느냐, 다른 종교냐, 일반적인 것에서 오느냐, 그 차이일 뿐인 거예요. 어떤 사람은 막 타락하는 쪽으로 갈 수도 있고요. 막 방황하는 쪽으로 갈 수도 있고요. Ritual은 반드시 있어야 됩니다. 나를 잡아줄 수 있는 힘이에요. 그런데 우리는 종교가 아니라 임마누엘 하나님 함께 하시면서 우리 인생을 잡아주십니다. 우리 인생을 견고하게 견딜 수 있도록 우리의 구조가 되어주시고요. 우리의 기둥이 되어주시고요. 우리의 기초가 되어주시고 지붕이 되어주시고 모든 것이 되어주시거든요. 그래서 다음 주간에 우리 시편 우리 이십삼 편을 읽어오는 것을 미션으로 우리 하겠습니다. 복음의 ritual 가지고 진짜 하나님이 원하시 하나님을 의지한다는 진짜 개념, 내 연약함을 보충한다, 채운다는 의미가 아니라 창조자가 원래, 원래 설계하신 원래 그 기능을 재구시를 찾는 그런 응답이 시작되어지는 그런 축복된 이번 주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시편 말씀을 통해 복 있는 자와 복 없는 자에 대한 인간의 가장 본질적인 부분을 확인하였습니다. 하나님, 복 없는 악인들은 어, 결국 멸망할 수밖에 없는 악인의 꾀와 죄인의 길과 오만한 자리에 자리에 앉을 수밖에 없지만 정말 그리스도 안에서 복받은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들, 하나님 말씀을 복음을 즐거워하여 이십사 시 묵상하는 우리의 어, 삶이 되게 하시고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형통케 되어질 수밖에 없는 그 축복이 곧 우리의 인생이 되고 우리 렘넌트의 길이 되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그리하여서 어, 내 연약함과 내 부족함을 채우는 하나님에 대한 의지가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에게 본래 의도하신 창조의 계획에 하나님 합당한 창조 설계에 합당한 원래의 제 기능을 회복하는, 인간의 본질을 회복하는 참된 축복이 우리에게 시작되는 이번 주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